빰 빠밤 빰 빰 빠밤 빰 빠라빠빰 빰 빠라빠빰 빠라밤 빠라밤 빰빰빰 빰 빰빰빰 빠라바밤 빰빰빰.
이른 아침, 만족씨의 아기 고양이들이 아침부터 싸움을 하고 있다.
녀석들 너무 세게 물면 안 돼. 너무 세게 물지 말라고. 안녕, 놀랐어? 놀랐냐고. 어이구, 이 귀여운 핑크 젤리 좀 보라고. 정말 귀엽다. Oh my god. 안녕. 핑크 젤리 좀 보라고. 와우, 정말 예쁘다.
핑크젤리에 집착하는 만족씨.
아이 귀여워. 귀여워 죽겠네.
그런데 한 녀석이 보이지 않습니다.
넌 뭐니? 님 거기서 뭐함? 그러면서 이까지 왔대?
녀석, 목이 많이 말랐나 봅니다.
그래, 목 좀 축이라고.
눈치 없이 물 마시는 걸 방해하는 만족씨. 심기가 몹시 불편해 보입니다. 한바탕 전투를 치른 뒤 잠이 든 녀석들. 만족씨는 이 기회를 놓치지 않습니다.
그래, 어디 한번 젤리 좀 볼까? 잠깐만. 와, 정말 탱글탱글하다. 아마 딸기 맛이 아닐까? 홀리 쉣.
그 시각, 상당히 뾰루퉁한 얼굴을 하고 있는 아빠 고양이 만두. 아마 요즘 아기 고양이들에게 신경을 많이 쓰는 탓에 소홀해져서 그런 것 같습니다.
그치만 얘들이 너무 귀여운 걸 어떡하냐고. 그래, 우리 만두도 이쁘다. 아이고 이쁘다. 어쩜 이리도 이쁠꼬.
단단히 삐진 만두, 고개를 돌려버립니다.
만두!
만두의 기분을 풀어주려는 만족씨.
만두야, 만두야.
하지만 만두의 심기는 더 불편해 보입니다.
아 이뻐야. 아 이뻐요 우리 만두.
인내심의 한계를 느낀 만두, 결국 폭발을 하고 마는데.
아 이뻐요. 아 이뻐요. 아 이뻐. 아!
아!
외마디 비명과 함께 잠을 깨는 만족씨.
야, 이 녀석들아. 아침부터 싸움질이야. 빠라항? 빠라항. 뽀롱뽀롱.
뭐라고 하는 건지 일도 모르겠습니다.
한놈, 두식이, 석삼. 너구리 어디 갔어, 너구리? Where is 너구리?
이때 영 좋지 못한 부위로 가는 한 녀석.
야, 거긴 안 돼. 거긴 안 돼.
3, 2, 1.
아하! 아! 아! 물이 없네.
정신이 번쩍 들어 집사의 본분을 다하는 만족씨.
나와 임마. 나와 임마. 나와 임마.
녀석들, 목이 많이 말랐었나 봅니다.
두부 맛있죠? 맛있죠? 많이 먹어라.
그런데 만두가 보이지 않는데요. 하지만 만두가 어디 있는지 이미 알고 있는 만족씨.
만두야. 만두야. 밥 먹어? 만두, 밥 먹을 거가? 저 두부가 다 먹는디. 이 자식이.
저렇게 안 먹다가 나중에 밥 달라고 짜증을 낸다에 만족씨의 다리털을 걸겠습니다. 어르신들의 식사를 챙겨드린 후 아이들에게 밥을 주는 만족씨.
이 녀석들 배가 고팠구나. 많이들 먹으라고. 하하.
그런데 또 한 녀석이 보이지 않습니다.
얌마, 얌마, 너 왜 안 먹어? 너는 왜 안 먹니? 애들처럼 밥을 먹으란 말이지.
밥은 안 먹고 장난감을 가지고 노는 유부.
밥은 안 먹고 맨날 놀러 댕기는 게 저거 아빠 닮았네 완전.
지그 아빠 등장.
만두 왔어요. 만두 왔어. 응. 밥 먹으러 왔어요.
밥이 영 마음에 들지 않는 듯한 만두씨.
밥상 차리면 진작진작 퍼떡퍼떡 와가지고 먹을 것이지. 어디서 쳐 자다가 이제 와가지고 또 밥을 안 먹어?
어느 한쪽도 질 생각이 없어 보입니다.
차려주는 대로 먹을 것이지. 어디서 투정이야 임마.
누가 그랬어 이거?
오늘도 활기찬 만족씨의 집구석.
누가 그랬어? 일로와. 다 집합. 하나 둘 셋. 집합. 네가 그랬니? 네가 그랬어?
무슨 말인지는 모르겠지만 분위기상 자리를 피해주는 아기 고양이.
만두 너냐? 야, 만두 너야? 딱 걸렸다. 씨, 밥을 안 먹는데 싸기는 잘 싸네. 너냐고, 어?
괜히 지나가다가 봉변을 당한 만두씨, 기분이 매우 언짢아 보입니다.
1, 2, 1, 1. Holy shit. Oh my god. Oh man. 1, 1, 1, 1, 1, 1.
때마침 도착한 택배씨, 과연 이 상자 안에는 뭐가 들어있는 것일까요?
오케이. 오케이.
맙소사, 놀랍게도 상자 안에 들어있는 것은 고양이 모래였습니다.
와우. 어잉? 오호. 정말 귀엽다. 너도 귀엽다. 포스 보소.
모래의 품질을 확인하는 만족씨. 화장실을 깨끗이 씻어온 만족씨.
야, 나와 임마. 나와, 모래 보여야 돼.
아기 고양이도 만족씨를 도와주고 싶은가 봅니다.
아이가, 아왔다, 무겁다 이거. 나오라고. 나와 이 녀석아. 나와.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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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간다. 홀리. 오, 예쁜데. 오케이. Good. 오케이.
아기 고양이들도 모래에 관심을 보이기 시작합니다.
야, 먹지 마! 야, 먹지 마! 먹지 마! 야, 먹지 마! 야! 야, 먹지 마!
녀석들, 새 모래가 마음에 드는 모양입니다.
야! 야, 왜 먹어? 먹지 마! 먹지 마! 먹지 마! 야, 이 새끼들아! 야, 이 새끼들아! <laughs> 안 돼! 안 돼! 이 새끼들아.
맛집을 발견한 아기 고양이들.
먹지 말라니까. 여기다가 내가 똥을 한 바가지 싸놔야 되나? 먹지 마! 먹지 마! 먹지 마! 먹지 마! 먹지 마! 아, 먹지 마! 여러분, 제발 먹지 마세요. <laughs> 제발 먹지 마세요. 아, 먹지 마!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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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자식들아. 나와, 이 자식들아. 나와, 나와, 나오라고!
고된 일과를 마치고 털레털레 집으로 돌아온 만족씨.
우리 고양이들,
유튜브 각을 잡기 위해 고양이부터 찾습니다.
아빠 왔어요. 뭐지? 뭐냐 이건?
금붕어 한 마리가 만족씨를 맞이해줍니다.
만두, 아빠 반기러 왔어요. 어서와. 두부도 왔어. 스핑크스 두부. <laughs> 새끼들 어디 갔어, 새끼들?
먹을 게 없어 보이자 다급히 자리를 피하는 녀석들.
우리 아기 고양이. 너 누구니? 우유야, 우유 뭐했어? 우유 자고 있었어. 귀여워.
시끄럽고 귀찮은 녀석이 등장해 심기가 매우 불편해 보이는 우유.
귀여워 죽겠네. 왜 여기 혼자 있어? 응? 우유, 너 혼자 뭐해?
우유는 이 상황을 벗어나고 싶습니다.
배고파요? 배고파? 응, 털 먹으면 돼. 알았어. 다른 애들 어딨어, 다른 애들.
다른 애들 등장.
너희는 안 자고 있었어요. 자고 있는데 깼어요. 완전 귀여워. 너네들 또 세 명이서 뭉쳐있니? 한 명 또 왕따 시키는 거야?
오자마자 잔소리하는 만족씨.
왜 쟤는 왜 따로 있어? 왜 니들끼리만 자? 응. 노란 눈, 파란 눈. 하품했어요. 하품했어요. 귀여워. 겁나 귀엽네. 또 하품했어요. 또 하품했어요. 우리 참치 하품했어요. 파랭이 눈 참치.
아기 고양이들의 귀여움이 한도를 초과한 것 같습니다.
귀여워 죽겠어, 얘들아. 너도 귀엽고, 너도 귀엽고, 너도 귀엽다. 만두도 귀엽다. 이 녀석들 핑크젤리 한 번씩 만지자.
또다시 핑크젤리에 집착하는 만족씨.
또잉 또잉. 너도 일로와. 너도 일로와. 또잉 또잉. 또 만져줘? 또 만져줘? 알았어. 젤리를 내놔. 또잉 또잉. 니들 왜 갑자기 싸우냐?
갑자기 시작된 결투.
분위기 좋다가 갑자기 싸우네. 어허, 세게 깨물지 마. 알겠지? <laughs> 아픔했어요. 아픔했어요. 아, 귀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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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워.
잠시만요. 심장이 아프네요.
귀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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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워.
홀리 쉣.
귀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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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워.
맙소사, 귀여운 솜뭉치들이 사이좋게 저녁 식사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귀염둥이들 많이들 먹으라구.
잘 먹는 탓인지 하루가 다르게 쑥쑥 자라는 녀석들. 이때 한 녀석이 다 먹었는지 자리를 뜨나 싶었는데
벌써 다 먹었어? 응?
다른 녀석의 밥을 뺏어 먹네요.
야, 뺏어 먹으면 어떡해. 니 거 있잖아.
밥을 뺏기자 당황한 녀석. 다른 녀석의 밥을 뺏어 먹습니다.
야, 너도 뺏어 먹냐? 님들 도대체 왜 그럼?
당황했지만 자연스럽게 빈 그릇을 찾아가는 영리한 녀석.
오, 똑똑한데.
녀석들이 먹는 모습만 봐도 배가 부르네요.
잘 먹는다. 맛있죠? 맛있죠?
식사가 끝나자 바로 신호가 왔는지 화장실로 달려간 녀석들. 하지만 이미 화장실에는 두부가 먼저 볼일을 보고 있었습니다. 그딴 거 중요하지 않는다는 듯 들어가 버리는 한 녀석.
야, 거기 들어가면 어떡해.
두부의 얼굴에 당황한 기색이 역력합니다. 집중이 안 됐는지 그냥 나오려고 하는 두부. 하지만 아기 고양이가 문을 막고 있는 바람에 나올 수가 없습니다.
야야야야야야. 야, 니도 들어가면 어떡하네, 임마.
한 녀석이 들어온 틈을 타서 다행히 탈출에 성공한 두부.
오, 두부 탈출.
다급히 다른 화장실로 가보았지만 여기도 상황은 마찬가지입니다.
야, 두부 집중하잖아. 방해 좀 하지 마라.
아기 고양이들의 방해에도 열심히 집중을 하는 두부. 다행히 이번에는 성공한 듯 합니다.
두부 다 쌌어? 야야야, 니 또 왜 들어가, 임마. 나와, 임마.
뒤처리까지 깔끔하게 하고 나옵니다.
두부 잘 쌌어? 시원해?
과연 언제쯤 자유롭게 볼일을 볼 수 있을까요? 두부야, 힘내렴 화이팅! 평화로운 일요일 오후, 느긋하게 잠을 자고 있는 만족씨의 고양이들.
만두 잘 자. 두부도 잘 자.
이때 커튼 뒤에 있는 수상한 녀석.
뭐야, 누구냐, 넌?
이 녀석이 바로 오늘의 주인공인 첫째, 연어인데요. 생긴 건 귀엽게 생겼으나 나중에 이 녀석이 벌이게 될 만행을 본다면 경악을 금치 못할 것입니다.
연우야, 연우야, 뭐하니?
이제 슬슬 활동을 시작하려는 연어씨.
연어야, 뭐해? 얌마.
자고 있던 녀석을 가차없이 물어뜯습니다.
얌마, 살살 물어, 살살. 어? 얌마.
자다가 봉변을 당한 녀석. 안쓰럽지만 인간은 자연에 개입해선 안 되기 때문에 지켜볼 수밖에 없는 만족씨의 마음은 타들어만 갑니다.
우유 괜찮아?
봉변을 당하고 돌아온 녀석. 이곳이 안전하다고 생각했는지 다시 잘 준비를 하고 있네요. 다행히 금방 잠이 들었습니다. 이때 어디선가 느껴지는 살기.
연어야, 연어야, 뭘 봐, 임마. 응? 연어야, 왜 왔어? 얌마, 야, 야, 이놈 새끼야.
방금 잠든 녀석을 덮쳐버리는 극악무도한 연어씨.
얌마, 왜 그래? 어? 자는 애들한테 왜 그래? 응? 그만하렴. 애들이 아파하잖니? 야, 이놈의 새끼.
다른 녀석들까지 다 깨워버립니다.
나쁜 고양이. 와, 결국 다 깨웠네. 이거 완전 양아치네, 완전.
임무를 완수한 녀석, 캣타워를 타며 승리를 만끽하는데요.
얌마, 야, 다른 애들 다 깨우고 잠이 오냐? 완전 양아치네, 이거 연어.
다른 녀석들을 다 깨운 뒤 결국 잠이 든 연어씨. 자는 모습이 마치 천사 같네요. 하지만 연어야, 죄를 지으면 언젠가 그 대가를 치르는 게 세상의 이치란다. 앞으로는 동생들 괴롭히지 말고 착하게 살렴. 화이팅! 맙소사, 만족씨의 아기 고양이들이 보이지 않습니다.
다 어디 갔어? 다 어디 갔어? 야, 다 여기 들어갔어. 그래서 뭐하냐, 임마?
착한 아기 고양이들이 소파 뒤를 청소 중이었군요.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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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임마. 야, 이 먼지 구덩이 꺼내지 말고 나와, 임마. 마, 나온나? 아, 진짜. 더러워 죽겠네. 더러워 죽겠네. 더러워 죽겠네.
자신에게 한 말인 줄 알고 상처받은 녀석.
나와. 여기 닫아버릴 거야. 나와. 나오라고. 닫을 거라고. 나온나? 나온나? 빨리.
이때 좋은 생각이 떠오른 만족씨.
먼저 나오는 사람 내가 맛있는 거 안 주지롱. 빨리 나와. 그래, 그래, 그래.
효과는 굉장했다.
문이 닫히네요. 아! 오케이. 다시 못 들어간다.
과연 그럴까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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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밑으로 들어가 이제.
들어가지 말라니까. 야, 들어가지 말라니까.
절대 포기하지 않는 아기 고양이.
들어가지 말라니까 밑으로 들어갈라네. 야, 거기 왜 꼭 들어가야겠어? 안 돼. 이제 못 들어가. 아, 못 들어간다니까.
이 녀석은 나폴레옹이랑 같은 사전을 보나 봅니다.
해, 이제 구멍 닫혔지롱. 못 들어가지롱. 못 들어가지롱 메롱. <laughs> 꼴 좋다. <laughs> 이 녀석들.
아기 고양이한테 이겼다고 좋아하는 만족씨.
못 들어가. 못 들어가 임마. <laughs> 못 들어가지롱.
이때 어디선가 다가오는 한 녀석.
만두야. 만두 무슨 일이고? 나한테 볼일 있나?
과연 무슨 볼일일까요?
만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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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자기 애교를 부려? 갑자기 애교를 부린다고? 만져줘? 만져줘? 알았어. 알았어, 우리 만두.
3, 2, 1.
아, 이뻐라. 아! 만두야. 야, 나만 오면은 왜 자꾸 자리를 피하니? 어?
상당히 귀찮아 보이는 만두씨.
만두 내가 싫어? 야, 왜 나만 오면은 자리를 피해? 만두, 나 상처받는다. 가지마. 가지마. 똥구멍 다 보여 임마.
상처받은 만족씨.
너무하네.
이번에는 아기 고양이들에게 다가갑니다.
애기들아. 애기들아, 아빠랑 놀까?
개무시를 당하는 만족씨.
아, 너무 세게 물지 마, 얘들아. 야, 니들도 가버리냐?
아기 고양이들에게도 버림을 받습니다.
두부밖에 없다. 우리 스핑크스. 스핑크스. 두부. <laughs> 두부밖에 없다. 두부밖에 없.
두부에게도 무시당한 만족씨. 그저 두부가 떠난 자리만 허무하게 쳐다봅니다.
그래, 인생은 혼자지. 인생은 혼자 아니겠나.
깨달음을 얻은 만족씨. 그런데 이때
두부 다시 왔어. 두부 다시 왔어요. 우리 두부.
과연 그럴까요?
그래.
이때 만족씨를 위로해주러 온 아기 고양이.
넌 누구니? 누구니? 우유야?
역시 그럴 일은 없습니다.
야, 왜 넌 또 왜 그래? 너도 왜 그래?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상태가 좋지 않아 보이는 형광등과 만족씨.
그러지 마, 제발!
오, 잘했어, 잘했어. 좋아, 좋아. 네가 제일 착하다.
진지하게 전문가와의 상담이 필요해 보입니다.
야, 얘 자는 포즈 좀 봐봐. 뭐 이런 포즈로 자냐 얘는? <laughs> 수액이 넘치네.
하지만 달콤한 시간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녀석아, 왜 자는 애를 괴롭히고 그래? 응, 안 되겠네 우리 참치.
특단의 조치를 내리는 만족씨.
어이 학부모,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러면 안 되겠지요. 나중에 따끔하게 주의를 좀 주십시오. 아시겠습니까?
개무시를 당합니다.
와, 그래도 잘 자네. 자면서 싸우는 거가. 아, 근데 뒤에 한 마리가 더 있었구나. 누구니 넌? <laughs> 아, 여기도 자고 있었어요. 다 자고 있네. 다 자고 있어.
이때 만족씨에게 포착된 한 녀석.
귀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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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워.
맙소사, 분홍색 귀를 가진 솜뭉치가 잠을 자고 있습니다.
우유야, 우유, 이제 가야지. 가야지, 일어나. 학교 가자. 우유, 학교 가자, 일어나.
자고 있는 아기 고양이를 깨우는 만족씨.
연어, 연어, 연어도 일어나. 이게 뭘까? 이게 뭘까? <laughs> 얘 참치였네?
녀석, 눈꺼풀이 상당히 무거워 보입니다.
네. 자, 가족 사진 찍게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laughs> 사진 찍으면 줄게. 두부 왔어. 만두도 왔어. 총출동. 오케이, 일로 와. 자, 하나, 둘, 셋. 김치, 김치. 자, 다시, 다시. 하나, 둘, 셋. 김치, 김치. <laughs> 자, 다시. 김치, 김치. 여기 보세요. 아하! 고양이 가족도 일로 보세요. 일로 보세요.
그런데 왜 만족씨는 가족 사진을 찍은 것일까요?
우유야, 우유야, 우유.
우리 우유 가서도 밥 잘 먹고. 잠만 비켜봐. 우유 가서도 밥 잘 먹고 건강하게 잘 자라야 돼. 알겠지? 알겠지 우유? 응? 가서도 지금처럼 간식도 잘 먹고 밥도 잘 먹고 건강하게 자라야 돼. 알겠지? 응?
맙소사, 오늘 우유가 입양을 가나 봅니다.
자자자자자. 자, 넌 분위기 파악 안 되니? 어? 분위기 파악이 안 돼? 네 동생이 지금 다른 집에 가게 생겼어, 이 녀석아. 응. 이 녀석아. 마지막이야. 지금 마지막 우유의 마지막 모습이야. 빨리 많이 봐놔. 어? 간식만 찾지 말고. 우유 마지막으로 젤리 한번 만져보자.
역시 그냥 보내줄 만족씨가 아닙니다.
젤리를 만져보자. 젤리 내놔. 우유, 젤리 내놔, 젤리.
이렇게 이쁜 녀석을 보내야 하다니 만족씨의 마음이 싱숭생숭하네요.
야, 가는 날까지 싸워야겠어? 응?
녀석들, 우유가 떠날 거를 아는 건지 마중을 나왔습니다.
얘들아, 너네 전부 다 가고 싶어? 우유, 우유 이제 갈 거야. 그래, 연호도 같이 따라가자.
우리 우유, 가서도 밥 잘 먹고 잘 놀고 잘 자고 건강하게 자라렴. 화이팅!
가자, 알겠지? 가자! 누가 야옹했어? 와, 너희도 야옹할 줄 알아?
아기 고양이 우유가 새 집사를 만나러 가고 있습니다.
띵동.
이 녀석은 새 집사님들이 3달 전에 구조해서 키우고 있는 아기 고양이 로우입니다.
로우야, 안녕? 안녕? 우리들이 왜 이렇게 커 보이지?
새 집사님은 같은 아파트에 사는 지인인데 로우가 외로워하는 것 같아서 입양을 원했다고 합니다.
얘들아, 나와볼래? 문이 열리네요. 안녕? 안녕. 아, 니들 등치가 크다.
어, 아니, 로우랑 똑같은데?
그니까요.
잘 먹어서. 아니, 로우랑 크기가 똑같아.
진짜.
털이 많아서 그런가?
로우 녀석, 솜뭉치들을 보고 살짝 당황한 듯 보입니다.
뭐하니? <laughs> 바로 식사부터 해?
우유 녀석, 식사 후 화장실도 바로 가는 거 보니 이미 다 적응한 듯 하네요.
우유, 화장실 마음에 들어? <laughs> 왜 그래? 왜 그래, 임마.
지금 로우가 없는 거죠?
로우 녀석, 우유가 자기 영역에 침범해서 심기가 불편했나 봅니다.
우유. 와, 우유 네 집이야 이거.
새 집사님께서 우유를 위해 새 집을 준비해 놓으셨네요.
냄새 맡는다.
로우 녀석, 심기가 불편해 보이는데요.
자기만의 공간 침범당했어. 로. 먹으면 안 돼?
맙소사, 우유의 전용 화장실도 생겼네요.
발자국 봐.
응.
발자국 다 생겼다.
발자국. <laughs>
한 발자국을 못 가 멈춘.
이제 곧 헤어져야 할 시간. 우유도 그걸 아는지 집사 옆에 꼭 붙어 있습니다.
우유. 우유 안녕. 우유 잘 살아. 우유 안녕. 우유 안녕.